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리뷰는 3개월 전에 제가 언박싱으로 먼저 보여드렸던 스케쳐스 고 워크 하이퍼버스트입니다. 100km 마일리지를 채우고 리뷰를 하겠다 약속을 드렸었는데 고작 100km를 걷는데 3개월이나 걸렸습니다. 275 사이즈 기준 260g의 가벼운 무게의 신발이고요. 제가 워킹용, 일상용 중에서 가장 편안하다고 꼽는 게 나이키의 주맥스 인빈서블 런인데요. 10만원 초반대의 신발로는 그 인빈서블 런과 그나마 가장 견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신발입니다. 우선 이 하이퍼버스트라는 재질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개발 연구진이 인터뷰한 리뷰가 있는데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나중에 한번 봐주세요. 요즘 나오는 좋은 midsole들은 대부분 다 EVA 혹은 폴리우레탄을 기반으로 2차 가공, 3차 가공을 해서 각 브랜드마다 좋은 새로운 midsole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 하이퍼버스트는 EVA를 supercritical, 우리나라 말로는 초임계라고 하는데 제가 문과 출신이라 임계점 뭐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대충 찾아보니까 고온과 고기압으로 물체를 액체도 아니고 기체도 아니고 고체도 아닌 형태로 만들어 놓는 그 점을 임계점이라고 하던데요. 그 상태에서 가공을 해서 이 하이퍼버스트를 만든다고 합니다. 다른 midsole들은 이 사이즈를 만들려면 재료가 이만큼이 들어가야 되는 반면에 이 하이퍼버스트는 드래곤볼에서 나오는 그 캡슐처럼 처음에는 EVA가 한 뭐 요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초임계점으로 이제 가공을 해서 이만한 형태를 만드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보시면 그런 원형 상태에서 뻥튀기를 시키는 거기 때문에 마감 부분도 굉장히 미끈하고요. 제가 여름에 리뷰했던 하이퍼 슬라이드인데요. 하이퍼 슬라이드는 이런 식으로 공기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이 고워크 하이퍼버스트, 그리고 다음이 고런 하이퍼버스트, 밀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이 midsole을 절개를 해보면 하이퍼 슬라이드의 이 공기보다는 조금 덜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드는데요. 그건 분해해서 자세히 비교 보여드리고요. 하이퍼버스트 성능에 대해서 제가 착용해 가면서 느낀 점은 굳이 비교하자면 아디다스 부스트, 리복의 플로트라이드 에너지, 나이키의 주맥스 폼 이렇게 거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10만 9천원이라는 가격에 그런 재료들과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좋은 것 같고요. 플로트라이드 에너지와 부스트는 좀 탄력 위주, 주맥스 폼은 조금 소프트한 감을 무게로 둔다면 이 하이퍼버스트는 부스트보다는 주맥스 폼 쪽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물론 탄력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다 거론된 midsole들은 탄력과 소프트함을 모두 다 가지고 있는 좋은 midsole들인데요. 그래서 제가 이걸 신어보면서 가끔 리플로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정가 구입을 하셔도 전혀 후회 없을 신발이다. 제가 이렇게 종종 표현하곤 했는데요. 정가 구매가 조금 심리적인 저항이 드신다면 한 10%에서 20% 정도 할인된 가격 찾으셔서 구매하신다면 분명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제 러닝화 정 사이즈 275를 신었는데 잘 맞았고요. 엔지니어드 메쉬는 적당한 통풍, 그러면서도 가벼움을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발목 패딩도 도톰하게 잘 되어 있어서 힐 슬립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쿠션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었던 신발인데 그나마 조금 아쉬움을 말씀드리자면 outsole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가 운동하면서 100km 정도를 걷고 일상용으로도 두루두루 사용해 봤는데요. 결코 지우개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outsole 고무가 있는 것만큼 튼튼하진 않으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을 느꼈고요. 그리고 가장 큰 아쉬운 점은 날씨가 맑은 날은 상관이 없는데 비 온 날 아니면 그 다음날 아무튼 신발 바닥에 물기를 밟고 나서 주차장이나 건물 로비 등 대리석 바닥을 밟으시면 거의 어린아이들의 뾱뾱이 신발 버금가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민망했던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요. 비 오는 날, 그 다음 날은 조금 신으시는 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데 대신에 물기에서 접지력은 아주 좋았습니다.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일까요? outsole 고무가 있는 신발들은 고무의 트래킹이 없어지면서 접지력이 하향되는데 이 신발은 그냥 outsole이 하이퍼버스트이다 보니까 이렇게 달아도 접지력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물기에도 좋은 접지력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장점이 있었고요. 신발에 대한 만족도가 컸기 때문에 스케쳐스 브랜드에 대한 관심도도 높아졌고요. 그리고 제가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고런까지 구입을 해서 계속 신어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계기가 된 신발이었습니다. 디자인은 크게 이렇게 끈이 달려있는 모델, 그리고 슬립온 스타일로 되어 있는 모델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 끈 있는 모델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싶고요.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제 주변 지인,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저희 가족들한테도 권하고 싶은 신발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신고 느꼈던 착용 리뷰 알려드렸고요. 그럼 신발 분해해서 조금 더 자세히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